반갑습니다. 오카리나 지도 강사 대하 오종환입니다. 이번에 연주 연습곡은 만리포 사랑입니다. 노래 자체가 전체가 옛날 노래로 대단히 짧고, 그죠? 전체적으로. 그 다음에 많이 빠르면서 리듬이 빠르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미 부분에는 고음들도 많이 나오죠. 4분의 4박자입니다. 8마디의 전주와 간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템포이면서도 부드럽게 이렇게 연결해 나가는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자, 일단 많은 연습들이 좀 필요하겠죠. 두 개음씩, 두 개음씩 또 이음줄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자, 그래서 많은 연습을 통해서 이렇게 익숙하게 되도록 유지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연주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언제 지나갔는지 후딱 후딱 지나갔어요. 노래가 참 템포가 빠름을 느낄 수가 있죠. 그래서 운지 자체의 어떤 부분들, 또 이음줄 tonguing 이런 것들이 익숙하게 유지되도록 많이 연습이 필요한 그런 곡입니다. 자, 일단은 많이 불러보시고 또 많이 곡을 들어서 내게 익숙하도록 해서 연주하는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 연주곡 연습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